아빠와 함께하는 리얼 체험 스토리 동아티비 아빠입니다.
동아, 수빈.
오늘은 저희가 요즘에 할 게 많이 없어요. 겨울에 파도도 많이 치고 낚시도 못 가고 캠핑도 추워서 못 가고 해서 저 설악산 쪽에 얼음 썰매를 한다고 하는 곳이 있어서 한번 찾아봤거든요. 한번 돌아보시죠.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고 동아랑 수빈이랑 한번 저희도 대여를 해서 한번 타보겠습니다. 가자, 동아.
아, 아파.
동아 얼음 썰매 타봤어?
아니, 어.
언제?
추운데 가봐.
추운데 타, 타봤어?
오, 드리프트에 오른들은 막.
어른들은 막 드리프트해? 야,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 저희도 얼음 썰매를 대여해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네? 아, 응? 아무것도 날라네. 아빠, 이거 아빠 들어도 무거워.
뭐 이거 무거워?
응.
어. 동아, 용준이 이거 어떻게 타는지 알아? 타, 어, 타봐. 어떻게 타는지.
나 완전 나 무서워.
용준이 일로 와.
하나도 안 미치겠네, 정말.
동아, 줄 더 올려. 어.
어. 아니.
타, 용준아.
풀어봐.
바닥에 들어가.
아니면은 어, 무릎 꿇고 타는 게 제일 편해.
나 지금 좀, 아, 줄 어떡해?
점점 줄어드는 건지 이건 타는 거. 해, 해봐.
뭐해?
오, 재밌네.
뭐해?
재밌어?
나 드리프트 해.
브레이크!
아, 또 썰매 하고 있네.
저럴 줄 알았다, 내가. 뭐가 안 돼? 이거! 안 간다니까? 오, 재밌겠다, 그거.
재밌네. 옛날 생각나고.
응.
미끄러워! 미끄러워! 사고!
아빠 타라.
아빠 끌어줄 거야? 가자! 달려, 안동아! 달려라! 아, 더워.
다시 가자.
너무 미끄러워. 너무 미끄러워, 여기.
다 똥 쌌니?
여기 묻었어, 지금. 어, 안동아, 똥 쌌다. <laughs> 네 엉덩이 봐. 달려! 잘하네. 와, 나 한 오 분 탔는데 땀이 쫙 나네, 땀이 쫙 나요. 날씨가 덥네, 오늘.
가자.
조금 있다가 애들하고 내기를 한번 해볼게요. 누가 더 빨리 가는지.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하나.
잠깐 기다려.
잠깐만. 잠깐. 어? 어, 저 끝까지 가기만 하면 돼.
나.
아니, 잠깐만. 레인, 레인 설명해줘야지, 레인. <laughs> 자, 일 번 레인. 누구야? 조용준. 이 번 레인 아빠. 삼 번 레인.
한 번에 좋아.
자, 저기서 엄마가 출발하면 출발하는 거야.
내가 온다, 내가.
어, 수빈이가 출발하면 출발하는 거야. 엄마 빨리 가. 이겼다! <laughs> 이동 이동 찍어야지.
이등 안동아!
아, 꼴등! 꼴등 잘해보지. 다시! 이건 우리가 넘어졌어. 넘어진 건 자기도 잘못이지.
삼 등 조용준!
여기서 저희 끝까지 다시!
다시?
아, 다시. 이건 연습이었어.
이거 연습이었어? 용준이 다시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자, 준비해.
아, 이번에 너 엄마 저기로 가야지.
알았어. 대결 언제든지 받아주겠어.
엄마 저기로 가, 내가 출발할게.
오!
핑퐁! 핑퐁!
아니, 대결 언제든지 받아주겠어.
준비! 아니, 내가 할 거야.
준비 안 됐어, 아빠. 아빠 또 이겼다! <laughs> 또 이겼다! <laughs> 아빠, 아빠 뒤에서 출발했는데 이겼어.
다시 해. 안동아 계속 방해했어, 용준이.
응? 오빠가 입맛겠대.
어?
입맛겠대. 아니, 제가 막았어.
네가 길 막힌데.
아니, 저 민트 색깔 내가.
아, 꼬마애가 막았어?
그래서 내가 옆으로 피했는데
아, 그래?
박을 뻔했다고 생각했어. 난 박았다고 임마!
용준이 막았어? 용준아, 둘이 뒤 뛰어서 안 나가는 거야, 지금.
다시 해. 이건 내가 할래.
용준이 할래?
어. 아빠 무릎 탈래.
안 돼.
돼.
안 돼.
돼.
야, 그러면 아빠 핸디캡으로 수빈이야, 여기 무릎에 앉을게.
오케이.
앉아.
여기가 산 여기.
아, 무거워라.
여기 사람 다리 어떻게? 나 있는 사람 있나?
다 저거 다시 가서 해. 반칙. 안동아 반칙!
아빠 이 등.
야, 엄한 대로 갔어, 엄한 대로 와.
어디?
아, 다, 둘 다 반칙. 용준이가 일 등이야.
왜?
안동아 여기서 던지고, 안상, 안상윤 씨는 수빈이 태우고 오는 건데 안 태우고 왔잖아.
아니, 내가 내린 거야.
어쨌든가.
다시. 그럼 나 이번 내가 할래.
다시 없어, 이제.
이번 내가 할래.
아, 힘들어.
이번 내가 할래.
수빈이 해.
아빠 너 나 힘들어. 야, 안습인데 우린 내가 이기지. 아니 어떡해.
야, 동아, 일로, 니 이쪽 끝으로 가. 거기 안 나간다고.
안동아 줄 잡아 그냥.
이거 안 잡아?
봐봐, 넘어지면.
어, 여기가, 어! 여기가
야, 영준이 제일 재밌겠다.
멈추고 싶어서 멈추는 게 아니야.
아빠 좀 빨리 가.
나 빨리 가고 싶어서 빨리 못 가겠어.
그렇게 좀 하지 말라고. 우리도 넘어지지.
야, 안
안동아! 안동아 탈락! 안동아 탈락 탈락! 안동아 탈락!
빨리 타 그러면.
아. 안동아 안 추워? 추워?
실력이 늘었어.
잘 타네요, 이제 애들. 울퉁불퉁해? 그걸 피해 다녀야지.
우리 매끈매끈한 데로 가고 싶어.
응.
아빠 다리 하면 좀 잘 가더라?
잘 가? 아빠 다리 하면? 봐봐. 춥네, 아직. 어, 잘하는데, 안수비. 아, 아직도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 그래도 다행인 게 바람이 안 불고 따뜻해요, 오늘은. 좀.
아빠 한 번 태워주라. 내가 카메라 줄게.
응?
나 한 번 태워주라. 응? 한 번만 태워줘. 어? 아빠 나 한 번만 태워줘. 어. 힘들어요.
힘들어? 가자, 이제, 그러면. 두 시간 넘게 탔어.
우리 열두 시에 왔지? 우리, 우리 한 바퀴만 돌고 가자, 이제.
어, 한 바퀴만 돌고.
선생님, 저 계단으로 와.
아, 어, 저 계단으로 와. 한 바퀴씩 돌고 계단으로 와. 친구.
빨리 와. 어, 하기도.
응? 수비는 어땠어?
힘들었어.
용준이나 재밌었어? 자, 동아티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는데 힘들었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는 거야.
놀러자.
놀러장? 다음에 놀러 스케이트장 갈 거야? 알았어.